지 세븐을 얘기했더라고. 상대 감독이 <laughs> 세계적으로 축구 잘하는 나라 일곱 개.
이게.
어, 거기 대한민국을 하나 포함시켰어요.
대한민국 그 중에 하나라고? 어, 진짜요?
형님, 이 정도면 이거 매기는 거 아니에요, 우리?
지는
<laughs> 아니, 근데 영국은 포함 안 시켰던 것 같더라.
조롱 아니에요? 아,
아, 좀, 좀
그래가지고
그건 좀 그래도 축구를 볼 줄
기분 나쁜데요.
어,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안, 축구를, 축구를 볼 줄 아네.
무슨 볼 줄 알아요. 저 이후로 결승전까지 갔잖아요,
어,
잉글랜드에 포함 안 된
저희는.
어.
거는 좀 볼 줄 아네.
동네 축구형 용마니. 네, 자, 용피단 모였습니다.
와!
영피단?
아, 용피단 우리.
<laughs>
예, 이제 저 어, 퀄리티를 좀 높일 필요가 있어요. 우리 스스로가.
네.
아, 우리가 무슨 뭐, 어, 뭐 얼간이 얼간이 말은
저는 뭐 항상 퀄리티 있죠.
아, 그래서 용피단?
그렇지만 굉장히 그렇죠.
용피단 퀄리티 있어 보이진 않아요. <laughs> 용피단?
얼간이보다 낫지 않니?
낫죠, 낫죠.
<laughs>
네.
내가 용이랑 단은 괜찮아.
그렇죠?
피가 들어가니까 거기서 조금 짜치네요.
어, 그렇지.
단,
<laughs>
아니, 용단까지 뭔가
단피용은 어때?
용, 용단을 내리고 딱 멋있잖아.
느낌이 약간 무협스럽잖아요. 근데
어.
피단용은 어때요?
피단용?
피단용.
아, 피똥산, 피똥산 거 같고.
피용단. <laughs>
그러니까 피가 들어가니까 조금 애매하네요.
<laughs> 피용만?
죄송합니다. 이름 바꾸겠습니다.
예, 예.
아니요, 뭘로 바꾸게.
네.
저, 참, 한국 이름 없어요?
글쎄요. 엄마가 어릴 때 금동이라고 부르긴 했어요.
뭐라고?
금동이.
금동이.
어때요?
금동이?
<laughs> 은동이, 금동이.
그, 금, 금영단 어때요? 금영단.
금용단.
어, 괜찮네요. <laughs> 왜 웃어요?
용금단. <laughs>
우리 어머니 무...
아, 그거 아니, 아니 금동이,
<laughs>
금동이.
어, 멋있네.
아, 성이 뭐예요, 성이?
원래 최 씨.
최.
어머니는 최 씨.
최금동.
최금동.
최, 금동 어때요?
최금동. 안녕하세요, 최금동 씨 모셨습니다. 아, 어렸을 때는 그렇게 불렀구나.
피터가 더, 더 낫겠네요. 피, 피.
어, 아니, 나, 나는 우리는 어렸을 때 아홉 명이 있었어.
네.
나는 승현이었어, 이름이.
어.
아, 진짜요?
한 네 살까지?
승현이
네.
다섯 살까지?
아, 진짜요?
그래서 그 동네 어르신들, 아니, 그 집안 어르신들은 다 승현아!
아직까지.
이렇게 불렀었어.
승현아. 어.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이름을 이제 바꾸게 되지.
왜 바꿨어요?
어.
어? 아니, 용자 돌림이니까 돌림자를 써야 되는데, 왜 용자 돌리면 돌림자가 <laughs> 용자인데.
왜 바꿨어요? 왜 용자 돌림이세요? 광산김씨세요?
아니야, 안동김씨야.
안동김씨예요?
어, 그래서 우리 뭐 사촌 형님들은 용진, 용윤, 뭐 용숙.
음. 저희 아버지가 용자 돌림이어서 혹시 같은, 저는 광산김씨라서.
음. <laughs>
예.
어.
아, 근데 왜 애초부터 용씨로 안 했어요?
아, 용, 놀림자.
그러니까 처음부터 하셔야죠.
이게 뭐냐면 이거는 뭐 축구 얘기 아닌데 잠깐만 하자면요.
그러니까. <laughs>
옛날에 왜냐면은 애들 낳으면 일찍 죽었어.
아, 그래서 그때까지.
오래 못 사니까 돌림자를 주질 않고 그런 게
아, 아, 진짜 처음부터는.
어느 정도 크고 나서.
있었어.
오, 와.
어, 크고 나서 이름을 주고 어렸을 때 좀 그래서 건강하게 했는 이름.
네.
뭐 그렇게 막 뭐 그래서 뭐, 뭐 쇠똥이도 부르고 막 그랬던 게 일부러 좀 그러기도
아, 아, 진짜.
근데 승현이라는 이름이 조금 더 요즘스럽고
했었어. 어.
음.
용만이라는 이름이 조금 더 옛스럽긴 하네요.
<laughs>
어, 우리, 우리 돌림자, 우리 집안이 난리 난다, 너.
느낌이.
안동 김씨 문정국파 난리 나, 지금.
아니 뭐
용자 돌림 많아요. 어?
저희 아버지도 용자 돌림이세요.
아, 그러죠? 아, 그렇구나.
예예예. 예, 예.
알겠어요. 자, 아, 뭐 입을 좀 풀었고요.
음.
<laughs> 네, 자, 이게 오늘 에, 또 우리 국가대표 어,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 마지막 최종전 에, 이제 어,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있어요.
음. 오랜만에,
쿠웨이트전,
어, 그렇죠.
오랜만에.
쿠웨이트전 있어요.
네, 쿠웨이트전.
경기장 상태 괜찮나 봐요.
어, 아니 뭐 썩 좋지는 않은데 <laughs> 그래도 관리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워낙에 여기는 뭐 이제 행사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하다 보니까 아, 그래요.
<laughs> 그래도. 네. 음, 어렵죠.
근데 어, 지난 경기와 함께 이번 경기를 조금 에, 리뷰도 하고 프리뷰 슬쩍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음.
아, 지난 경기에서 아, 이라크 원정 경기 이 대 영 이기면서 이제 확정을 졌고요.
음. 통과.
이 경기는 뭐 괜찮았어요. 어, 잘했고, 예.
제 생각에도 나쁘진 않았어요. 오히려 그 퇴장 받으니까 열 명으로 더 끈끈하게 수비하는 거 쉽진 않아요.
음, 음,
현대 축구에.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은 한 명이 없다 보니까 더 내려앉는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더
근데
맞아요.
그래요.
거기서 이제 멀티골로 넣었다는 건 어쨌든 뭐 이게 중요한 경기였잖아요.
어, 네, 예, 어,
티켓이 걸린. 근데 확정 지었으니까 뭐 결과로 보면은 뭐 박수 받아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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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 스타, 스타, 스타 플레이어들 많이 빠졌잖아요.
<laughs>
뭐 손흥민도 없었고 김민재도 없었고.
어, 그렇죠.
그래서 수월하게 원정 가서 이라크는 쉽지 않고.
어, 그렇죠.
원정 쉽지 않아요. 중동 원정.
저, 저희 봤어요. 잉글랜드는 안도라 가서 했어요. 안도라라는 나라도 처음 들어본 사람이 있어요.
엔도라가, 엔도라? 엔도라?
안도르
그 스페인 쪽에 아주 작은.
안도라, 아, 안도라.
근데 일 대 영 꾸역꾸역 이겼어요.
겨우 이겼어요. 겨우.
꾸역승.
일 대 영 이런 적이 없어요.
이런 적 없다고?
최악이었어요. 안, 안도라랑 최악의 결과.
안도르랑 해서?
네네네.
어,
어.
그래서 투헬도 지금 비난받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이거 너무 괜찮아요.
축구는 그래, 원래. 예. 잠그면은 골 넣기가 진짜 힘든 게 축구예요, 사실은.
오! 요즘은 더 그렇고, 왜냐면 수비는 단단하게 만드는 거 훨씬 더 약간 널리 퍼진 것 같아요.
예.
코치들 지식에.
그렇죠, 이제.
아니, 나
어.
네.
피터한테 궁금한 게 요즘에 네이션스리그 했어.
음.
포르투갈 우승했잖아.
그쵸.
잉글랜드는 안 나간 거야?
우리 떨어졌어요, 이미.
그래.
너 알고 그랬지?
일부러 그러는 거지. 일부러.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아니, 맞잖아요.
야, 얘는,
아, 몰라서 궁금해. 안
우리,
너는 친구야, 너는,
보이길래.
우리,
너네 잔머리 그쪽으로 이백 단이야.
아, 그래, 막 이제 호날두 우승하고 막 이렇게 하고 삼, 사위전도 막 프랑스 삼 위 하고 그러는데, 아니, 잉글랜드가 안 보이길래
아이큐 이백이야. 어, 어.
우리, 우리, 우리
떨었어요.
떨어졌어.
일부 리그에서 심지어 강등됐어요.
아,
네.
어허.
그래서 그 네이션스 리그 일부 아니었어요. 이제 다시 올라갔어요.
일부도 아니야.
이제 다시
어허.
이제 올라왔어?
올라갔어요. 네.
아니, 근데 우리끼리 얘기인데 그, 그 경기도 진짜 재밌지 않았어요?
아, 그 결승전.
오, 포르투갈하고
네이션스, 아, 재밌었어요.
어, 그쵸. 네네.
네이션스. 나는,
그, 그거는 반친선 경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재밌게 하는 거예요.
어, 야, 근데 호날두 골 넣고는 팍 하면서 자기 살아있다고 골 넣잖아, 그걸요.
네. 아직, 아직 살아있어요. 진짜 신기해요. 네. 하고 우승까지. 네이션스 리그 잘했어요.
그러니까.
잉글랜드 떨어졌구나.
예, 아무래도 축구 얘기하다 <laughs> 국가대표
음.
<laughs>
얘기하는데, 어, 포르투갈 경기로 끝나네.
아니,
아니, 근데,
예,
궁금해서.
근데
아, 국가대표
스페인, 포르투갈.
안도라, 안도라 경기랑 비교하면 잉글랜드하고 안도라
얘기하길래.
아하.
이거 너무 괜찮아요.
잘한 거지.
잘했고, 이게 있어요. 그래서, 어, 김진규, 오영규, 규규. 요즘 규규가 우리 저 뭉찬에도 규규가 있는데, 저 류은규, 임남규.
<laughs>
아, 규규 라인이 좋으네.
갑자기요?
어.
<laughs> 형님 프로그램 홍보하기 있어요?
<laughs> 아니, 홍보 아니고 그건 뭐 알아서 하는 거고요, 그건.
<laughs> 자기 프로그램? 예.
아니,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이 에, 새로 들어온 선수들 있잖아요.
음.
특히 김진규, 전진우,
김진규, 전진우 뭐 이런 선수들
음.
어, 이 선수들 난 눈에 띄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랜만에 다시 들어왔죠, 전진규.
예.
그렇죠. 한 이 년 만에, 삼 년 만에.
김, 아, 김진규 선수가요?
김진규.
예, 그렇죠.
네네네. 그때 뛰고 안 뛰었는데 너무 괜찮았고.
음.
리그에서도 잘하고 있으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설영우도 그렇고 뭐 이태석 양쪽 어, 윙백도 좋고 오히려 이날은 조금 그 해외파들이 좀 몸이 무거웠던 것 같아요.
이어지는 것 같아요.
황희찬 선수가 좀 몸이 무거웠고 이강인
음.
황희찬 선수 경기를 또 사실 이번 시즌 되게 많이 못 뛰었잖아요.
선수도 뭐 그렇지. 근데 이게 있더라. 이강인, 황희찬 선수가 많이 못 뛰니까 그 티가 좀 나더라고.
음, 음.
맞아, 맞아.
어, 어떤
그쵸.
근데 저는 확실히 이재성, 황인범은 아, 대한민국 대표팀에서는 대들보, 대들보.
컨트롤이라든지 흐름. 음. 그렇죠, 그렇죠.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축구.
여기는 뭐 이제 내년 본선까지 쭉 어, 어떤 팀의 주축이 되면서 이렇게 해줘야 될 선수고, 어,
이강인, 황희찬은 뭔가 해야 돼요. 어디, 어딘 가서 이제 자주 뛰어야 돼요.
음,
안
자주 뛰어야 돼.
그래요.
그러면 진짜 내년 월드컵도 솔직히 좀 무거워 보일 것 같아요.
어,
많이 뛰어야지, 많이.
네.
아, 근데 그, 저 상대 퇴장당했던 선수가 입스위치 타운 소속이네.
맞아, 맞아.
소속인데 뭐 선발 그렇게 많이 뛰었던 선수 아닌 것 같고요.
epl. 아, 그랬구나.
근데 그, 그것도 좀 애매했어요. 그 발 높다는 것으로 퇴장 받았는데, 근데 그거 오히려 더 힘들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예.
한 열한
그렇죠.
어.
명으로 뛰었으면 더 팽팽한 경기.
아니, 근데 여기가 이렇게 터졌더라고, 이렇게. 약간 피가 나가지고.
아, 그, 그쵸. 위, 위험하긴 위험하죠.
실제로 대, 이라크의 대다수의 선수가 또 유럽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로 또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사실 쉬운 상대는 아니었고 중동은 항상 또 원정이 어려우니까.
예. 그래서 따, 떠들러 보니까 삼십오 년 만에 이라크 원정에서 승리를 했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원정 우리가 굉장히 힘들어했어요, 중동.
어, 그쵸.
쉽지 않아요.
하고 클린 시트 했고 빌드업 플레이 뭐 골대도 두 번 맞고 나쁘지 않았어요, 내용이요.
예. 음.
맞아요, 맞아요.
하고 그게 좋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 후보 선수들 들어오면서 그걸로 풀린 거.
예.
음.
이제 힘들어 만들고 이제 후반에 이렇게 터지고 좋았어요.
어허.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에, 이제는 너무 어, 이름값 갖고 축구하는 시대는 좀 아닌 것 같고, 이제는 그 당시에 그러니까 그때그때 컨디션 좋고, 왜냐면 선수들이 이제 수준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에, 우리 국내 선수들도 그러니까 가면 충분히 자기 몫을 하더라고요.
그쵸. 음. 아, 네.
예.
하고 마지막 시즌 끝났잖아요. 그래서 많은 유럽에 뛰었던 선수 솔직히 그 동기부여 많이 떨어졌어요.
예. 그렇죠.
안도라전도 잉글랜드 보니까 하기 싫어요.
어.
이제 그냥 가서 쉬- 하고 일주일 쉬었다가 다시 이렇게 복귀하고 또 쉬러 가니까 솔직히 조금 더 hungry한 선수들, 영한 선수들 이렇게 쓰는 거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요. 예.
동기부여가,
너무 좋아요. 네.
예.
동기부여가 확실한 애들.
자, 그래서 아마 오늘 있을 경기에서는 어, 선수들을 굉장히 골고루 쓸 것 같다라는 얘기인데 여덟 시에 있거든요.
음.
잠시 후에 쿠웨이트.
어쩌면 손흥민 뛸 것 같고요.
아, 손흥민 선수는 사실 뭐 안 뛰었으면 하는 게 저는 개인적인 그건데 저거는 있어요.
아, 좀 컨디션 관리.
왜냐면 끝나고 나면은 그, 그거를 원정 뭐라 그러지? 뭐라 그러지? 그 나간다고 출정식? 그걸 하거든요.
아, 바이바이.
예, 출정식을 해요.
음, 월드컵 잘 가라고.
이제 그 저 월드컵 나가게 됐다고. 그러면은 그러기 위해서는 손흥민이 살짝 뛰어주면서 같이 출정식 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그쵸, 잠깐.
뭐 한
한 십 분?
음.
팔십 분쯤에 뭐 그냥 쓱 교체 한번 해주는 것도 뭐, 예.
그치? 어, 그런 거고 나머지는 젊은 선수 위주로 이렇게 좀 넣어가지고.
안 뛰었던 선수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뭐 그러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안 졌으면 좋겠어요. 이미 확정이니까 크게 의미 없지만 그래도 무패로 올라가는 거.
음,
그 이 라운드에도 안 졌잖아요.
음,
조금 흐지부지했지만 몇 경기 비기고.
음, 음.
근데 무패 기록으로 올라가는 거 대한민국 솔직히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진짜, 진짜 웃긴 게 월드컵 예선전 요번에 에, 삼, 육, 십팔, 열여덟 경, 열여덟 나라가 했는데 그 중에 무패가 우리만 있는데 사실 예, 이란, 이란하고, 어, 일본은 지난 경기 그냥 버렸던 경기에서 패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 경기까지. 음. 어, 아시아 쪽에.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지난 경기 일본은 그 호주 원정에서 그리고 이란은 이 저 카타르 원정에서 그냥 뭐 왜냐면 이 확정이 났으니까.
네네. 음. 확정나. 근데 본인들도 안 적고 싶었어요.
예.
왜냐면 일본도 호주랑 홈에서 했을 때도 못 이겼어요.
음.
비겼어요.
어.
힘든 경기들이었어요. 카타르 어웨이도 쉽지 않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한국만 진짜 무패로 올라가면 그것도 의미 없진 않아요.
어. 그렇죠. 의미를 두는 거니까 이것도.
네.
아니, 홈에서 하니까 이겨야죠.
예.
왜냐면 팬들도 많이 보실 텐데.
그렇죠. 어웨이를 갔을 때 삼 대 일로 우리가 이겼었거든요.
음.
이때 골 넣었던 선수가 이제 오세훈, 손흥민, 배준호였는데 이 경기 괜찮았었어. 그때.
재밌었죠.
아, 맞아요.
특히 배준호.
배준호도 어, 기가 막혔고 이번에 또 추가
들어와서.
오, 추가
발탁됐잖아요.
어.
발탁했지 오늘. 맞아요.
예, 오늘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그렇죠. 배준호 선수 나올 것 같아요.
배준호밖에 없어 뛸 사람이.
예.
근데 문제는 홈에서 되게 안 좋잖아요. <laughs> 대한민국 이번. 다 어웨이 가서 이기고 홈에서 계속 말도 안 되게 비기고 비기고 비기고.
맞아요. 통계를 내면은 어떻게 되냐면 홈이 일 승 삼 무예요. 예, 삼 무. 전부 다 일 대 일 뭐 이런, 예, 예, 일 승 삼 무고 어웨이가 사 승 일 무예요.
일, 한 번밖에 못 이겼잖아요, 지금. 음.
그러니까 사실 무슨 패배가 없다고 해서 지금 뭐, 뭐 의미를 둘 게 아니라 무승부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어웨이 갔을 때가 더 낫지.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유벤투스 같은 거예요, 옛날에.
예.
<laughs>
이번 시즌. 유벤투스 무승부 많아가지고 무패라고 하지만 사실 순위는 되게 말이 있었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웃긴 거지.
음.
이게 이렇게 해도 올라가니까.
왜냐면 티켓도 많이 늘어났고 그
음.
예.
와중에 중국은 또 탈락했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올라간 것만으로 지- 진짜 그냥 감사해야 되고 열한 번째 연속 이런 나라 진짜 없어요.
어. 그렇죠. 그래서 오늘 쿠웨이트도, 어, 사실은 최약체 중에 하나예요.
음.
지금, 예, 북한하고 쿠웨이트만 무승이에요.
아, 아
전체 팀을 봤을 때.
쿠웨이트는 이미 또 탈락이 확정돼
진짜.
예, 쿠웨이트 확정이고 하니까.
있어서 동기부여 없고.
예, 그리고 어제 인터뷰 보니까, 어, 지 세븐을 얘기했더라고, 상대 감독이. <laughs> 뭐냐면은, 아, 지금 현재, 아, 세계적으로 축구 잘하는 나라 일곱 개.
음.
나라를 하는데 어, 거기
어, 대한민국이
대한민국 그 중에 하나라고?
대한민국을 하나 포함시켰어요.
어, 진짜요?
예. 어이구, 저 기사에 났어요. 그래서
탑
대한민국을요? 형님 이
<laughs>
세븐까지는
정도면 이거 매기는 거 아니에요, 우리? 조롱 아니에요?
아니, 근데 거기에 이제 일본도 포함되어 있고 크로아티아 포함되어 있고 예를 들면은 뭐 근데 영국은 포함 안 시켰던 것 같더라.
아, 진짜요?
어, 스페인 뭐
아,
그거는 좀, 좀
해가지고
그건 좀 그래도 축구를 볼 줄
기분 나쁜데요.
어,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안, 축구를,
무슨 볼 줄 알아요?
그, 그, 저,
축구를 볼 줄 아네.
저 이후로 결승전까지 갔잖아요,
어,
잉글랜드에 포함 안 된
저희는.
어.
거는 좀 볼 줄 아는데?
아, 일본은 늘 수도 있어요. 일본은 요즘 솔직히
아니, 그래가지고
일본은 잘하긴 하지.
좋아요.
내가 그래서 감독이 너무 웃기더라고. <laughs> 지 세븐을.
지 세븐?
어, 저 봐봐, 지 세븐 가장 뛰어난 립 서비스를 확실하게 했어요.
진짜?
누구누구 포함됐어요?
한국
오늘 봤을 때 좀 몇 가지의 그 얘기들이 있는데, 첫째는 그 표가 다 안 팔렸다고.
또?
그, 어, 예. 근데 현재 지금 어떨지 모르겠는데, 예.
어.
표 안 팔렸대요?
저번에도 그런 적 있죠. 아, 근데 솔직히 홈에서 안 보여줬으니까 가기 싫어할 거고 의미 없잖아요, 솔직히.
예, 저, 음, 예, 예,
통과했으니까. 그래서 더 안 가고 싶어 할 수도
어,
그리고
있고.
어.
냉정히 말하면 오늘 뭔가 느낌이 그 이제 시즌도 끝나고
네,
그리고 예전보단 분위기가 살짝 내려앉는 건 맞죠.
어, 그렇지.
왜냐면 이미 확정됐고,
음.
확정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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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뭐 그 윗분들에 대한 어떤 불신도 좀 있고, 그리고 평일 여덟 시 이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건 손흥민이 안 나올 수 있다.
예, 평일 여덟 시.
음.
뭐 이거가 아, 굉장히 저 팬들에게 차지하는 게 많고.
예. 그리고 뭐 이강인도 사실 뭐 김민재도 그렇고 뭐 주요 우리가 인기 선수들이 지금 뭐 쉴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지. 예. 우리의 스타 플레이어들이.
이미 확정돼서.
그렇죠, 그렇죠. 예. 아무튼 그래서 보면은 지금 뭐, 어, 손흥민 선수의 출전 여부 뭐 관심이 가는데 이거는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뭐 끝나기 전에 살짝 인사 차원에서
음.
예.
나와서 하는 거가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어, 전반전에 좀 젊은 선수들이 나와서, 어, 일찍이 골을 좀 넣어서, 어, 시원하게 한 이 대 영, 삼 대 영 요럴 때 들어오면 좋다.
음.
오늘 좀 화끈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 그렇죠.
화끈하게 재밌게 좀. 한 막 네 골 먹기도 한 다섯 골 넣고 막 이렇게.
예. <laughs> 어, 이거 맨유 축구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 아니 토트넘 형님, 그거 토트넘 축구죠.
어, 세 골 먹고 네 골 넣고 전부 다 이런 식이야.
누가 봐도 그건 토트넘 축구.
아니, 우리도 그렇게 했는데 니네도 막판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리옹하고 할 때도 그렇고.
어, 음, 아무 왜냐면은 이게 어차피 확, 어차피 확정이 됐잖아요. 그리고 젊은 선수도 좀 있고 홈이고 하니까 지금 티켓도 안 팔렸다는데 이때 한번 쇼, 쇼케이스 한번 해가지고 멋있게 한번
예. 음. 어.
어, 멋, 멋있으면 좋지만.
화끈하게 보여줘야지. 잉글랜드 마냥 뭐 일 대 영 안 들어와가지고 일 대 영 이렇게 하면 안, 그거면 안 되지.
그건 아니야. 그거는 치졸해, 축구가.
아니, 근데
그거면 안 되지.
그거는.
아니, 근데 쿠웨이트도 부끄러워하기 싫으니까 되게 단단하게 그냥 수비만 하겠죠.
아이. 예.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요즘 쉬운 경기 잘 없잖아요.
어, 어, 어.
진짜, 진짜.
아니, 근데 보니까 쿠웨이트가 이제 탁장, 탈락 확정인데 여기에 또 주전 선수들 몇 명이 빠져요.
음.
지금 예, 경고 누적으로 골을 많이 넣었던 선수도 빠지고 키퍼도 빠지는 것 같더라고. 아무튼 뭐 그런 게 있고 해가지고 오늘 뭐 승패 여부를 떠나서 아마 아, 월드컵을 나가게 된 마지막 그 월드컵 최종 예선의 경기니까 축하하는 자리.
제발.
그래서 뭐 카드 섹션도 뭐 준비를 했다고 하고 위대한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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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아, 위대한 하고 위대한 또 영어로.
어,
대한이다 해서.
오, 똑똑해네. 그거 보러 가야 되겠네요. 네.
사실 제가 조금 초치는 소리를 좀 하면, 초치는 소리 좀 냉정하게 좀 하겠습니다.
<laughs> 어, 예,
아, 물론 축하할 일이고 너무 대단한 일이지만 사실 이미 티켓도 많이 늘어났고
음,
음.
그렇죠.
못 가는 게 말이 안 돼요. 대한민국 아시아에서
맞아요.
지금 이 선수단으로.
그래서, 그래서
음.
어, 무조건 가야지.
이게 그랬잖아요. 이게 조금 이, 그 여정을 좀 살펴보면은 홍명보가 출범해서 삐끄덕거리면서 일부에서는 경기력 안 좋고 하니까 이럴 바에야 탈락해서 한번 정신 차리면 좋겠다, 이런 얘기까지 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얘기 있었죠.
근데 정신 차리기엔, 정신 차리기엔 선수 퀄리티가 너무 좋으니까 탈락할 수가
탈락을 할 수가 없어. 탈락을 할 수가 없어.
불, 불가능해요.
없어.
네.
어, 전술이 없어도 탈락할 수가 없는, 어, 그런 수준이에요.
어, 어떤 일로 탈락할 수 있을까요? 한국은? 진짜 어떤 일로 못 나갈 수 있을까요?
어.
앞으로?
이거는 앞으로 지금 이게 마흔여덟 장까지 늘어나면서 더욱더 좀 그러지 않나.
무조건 올라가요.
영, 영원할 것 같아요. 무조건.
아, 그래요.
음.
예. 근데 이제 오늘 경기가 조금 중요하다라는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게 마지막으로 이게 있더라고요. 어, 저도 이제 다른 데에서 이제 봐서 알, 아는데 이게 그 피파 그 평점으로 순위를 매기잖아요.
음. 아, 그 시드 같은 거.
근데, 예, 근데 시-, 우리가 이제 저기 가서 십이월인가에 그 티켓을 뽑을 거예요.
네. 음, 음.
이제 그 저, 저 조별리그 이제 시드 배정을 받는데, 예, 이번 시드까지 들어가려면은 그게 순위가 우리가 딱 이십삼 위잖아요, 지금.
조별리그. 음. 그렇죠.
간당간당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 월드컵 예선전이 그 평점이 높대요.
어, 그렇죠. 친선 경기보다 훨씬, 네, 훨씬.
예, 그냥 친선 경기보다 이게 훨씬 높아서 여기에서 무승부하거나 하면 점수가 삭감되면서 그 순위가 떨어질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이겨야 된다, 뭐 이 얘기를
음,
그, 그 생각으로 진짜 이겨야 돼요.
하더라고요. 예.
왜냐면 진짜 또 그런 죽음의 조에 있으면 월드컵 그냥 갈 필요도 없잖아요.
음.
어떻게 생각하면.
그렇죠. 예. 왜냐면 이 번 시드면은 삼 번 시드하고 다른 게 우리보다 못하는 팀, 아래 순위의 팀이 두 개가 들어올 수 있는데 우리가 아래로 떨어지면 위 순위 팀 두 개를 받아야 되니까 그럼 그런 거죠.
어, 그렇죠. 그러면 힘들어요.
예. 영국은 좋겠다. 근데 이런 걱정 안 하네.
아니, 저희도 시드 조금 신경 써야 돼요. 근데 지금 우리 조가, 아, 그쵸.
아, 그래요? 일 번 시드는 받, 받지 않나? 예.
근데 지금 조금 꾸역꾸역 올라가는 거 보니까 투헬 아직 멀었어.
어.
약간 자기 스타일, 약간 그 선수들한테 주려고.
시간 필요하죠.
네. 근데 확실히 시즌 끝나고 경기하는 거 선수들이 관심 뚝 떨어져요.
어허. 예.
뚝 떨어져요.
아, 그래요.
네.
힘들지.
예.
이제 좀 쉬려고 하는데.
자, 어찌됐건 뭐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근데, 아, 이제 마지막 한 경기 남겨놓고 있는데, 아, 뭐 그래도, 어, 예상 점수 한 번씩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예.
쿠웨이트 정도?
예.
삼 대 영이죠.
삼 대 영.
예.
어, 누구 골, 누구 골 냄새가 나요, 좀?
배준호.
어.
배준호에다가 보자.
어, 오현규, 뭐, 오세훈.
오현규.
어, 오현규.
그리고 황인범.
잠깐만, <laughs> 보자. 이거는 뭐, 잠깐만.
예.
무슨, 전본이?
예.
<laughs> 어, 예, 보자.
황인범, 황인범 중거리, 이제 배준호도 이제 박스에서 넣고, 예, 거기에다가 이제 아마 오현규가 또, 어,
어, 그래요? 어, 그 정도? 그럴 일 없겠지만, 세 명 중에 두 명을 맞춘다. 내가 너 선물 보내줄게.
오.
뭐요? 뭐가 중요하지?
카톡으로 확 보내줄게.
어, 카카오 선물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송금? 야, 그냥 <laughs> 야, 너는 무슨 송금까지는 아니야.
아니, 아니, 카카오 선물. 형님, 그러면은, 아니, 송금이 아니라 카카오 선물.
어, 선물.
그러니까 제가 배준호, 오현규, 황인범.
어? 배오 황인범, 배오황, 배오황, 오영규, 규예요.
황인범까지. 황인범은 중거리. 중거리 하나 넣는다, 오늘. 예.
오영규.
예.
오세훈 아니고. 자, 몇 대 몇 정도 날 것 같아요?
삼 대 영, 나는.
저는 진짜 과학적으로 보면 홈에서 이 차 그 조별리그에도 태국한테도 비겼지.
음.
저 직접 봤는데 또 팔레스타인한테 영 대 영 그 경기도 기억나는데 전 비길 것 같아요.
오, 안 좋아. 맞아. 그렇죠. 예.
미안하지만
<laughs> 몇
아.
저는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쟤는 안
일 대 일.
와, 대박이다.
되겠다.
그래도 이, 이,
굉장히 냉정해.
그러니까 잉글랜드 축구 많이 봐서 그래.
이제, 이재성.
그러면은
아, 아니 근데 진짜 쉽진 않아요.
잉글랜드 축구 많이 봐서 그래.
너무 압박 부담 많잖아요.
오케이.
여기 홈에서.
뭐가 부담돼? 어차피 올라가는데.
내가 그래도 이 월드컵 진출한 기념으로 골 넣는 건 필요 없어.
네. 맞히면 오케이.
그냥 일 대 일 맞추면 내가 선물 보내줄게.
오케이. 일 대 일 파이팅!
어, 예, 어, 한 십만 원 상당권 보내줄게.
<laughs> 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둘 다.
아, 좋습니다, 형님.
어?
네.
오현규, 어, 배준호, 황인범 중에 두 명 맞추면,
배준호, 황인범. 두 명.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스코어 예측은 어떻게?
두 명 맞추면, 두 명 맞추면 나도 어, 이거 삼 대 영 좋은 스코어야.
형님 몇, 몇 대 몇 가세요?
요, 요런 느낌인데, 근데
그 쿠웨이트 약팀이에요.
팔레스타인도 약팀이었고 태국도
아니야, 이겨야 돼. 삼 대 영 이겨야 돼.
이거 아마 젊은 선수들이 들어가서 막 헤집을 것 같거든.
약팀이었고.
나는 삼 대 영 이상 날 수 있다.
오 대 영?
오.
오 대 영까지, 사 대 영, 사 대 영, 오 대 영 둘 중에 하나.
음. 그쵸. 다득점 할 것 같죠?
나 골, 어, 다득점 할 것 같아요, 오늘.
나도 그냥 막 할 것 같아.
이런 바램이야, 바램.
어, 홈에서 타파 해줘야 돼.
그러면, 그러면 사, 야, 삼 대 영 이상 나면 니네들 나한테 하나씩 보내줘, 뭐.
오케이, 좋아요. 보낼 수 있어요.
어, 어때? 잠깐.
이상이요?
여덟
이상?
<laughs>
이상.
아니지. 삼 대 영까지는 안 보내드리고 사 대 영부터 보내드릴게요.
어, 어, 그, 그
그러니까 사 대 영부터.
오케이.
말이죠.
어, 그래?
오케이.
어.
어, 뭐,
삼 대 영까지는
보낼 수 있어요.
커피, 커피 하나라도 싸줘.
형 너무 쉬운데? 골, 나는 왜 골 넣는 사람 맞추라고 그러고. 형은 사 대 영 이상이면 무조건 보내달라고 그러고.
<laughs>
내가 더 어려운 거 아니에요, 형님?
<laughs> 어, 야, 똑똑한데?
아, 근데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세 골 넣는 거 쉽진 않아요.
그래, 그거 쉬운 게
어.
아니, 잉글랜드나 어렵지.
아니야. 축구가.
대한민국은 할 수 있어.
대한민국, 대한민국 언제 그랬다고 홈에서.
아이, 여태까지, 여태까지 홈에서 다 안 좋았어.
아, 이제 돼요, 오늘 형님. 왜냐, 쿠웨이트 동기부여 떨어졌고, 우리나라도 동기부여 떨어진 상황에서 이제 젊은 애들 동기부여 있는 애들 넣으면은 애들이 그냥 한번 보여준다, 오늘.
어. 에이. 에이. 아니, 그냥 그렇게 하자고.
어, 홍명보 감독한테,
그냥 커, 아니, 커피 쿠폰 보내주는 건데 뭐 그것도 못해?
어, 해준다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렇게 합시다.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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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형님, 오케이, 오케이.
홍명보 감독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스코어 맞출 필요 이래도 돼.
오케이.
스코어 맞추지 않고, 어, 잠깐만, 이러면 더 안 되는데?
삼 대 영 난.
스코어 안 맞추고 세 명 중에 두 명만 골 넣어도
알았어요, 알았어요. 한 명만 넣어도.
한 구멍?
한 명만 넣어도, 한
<laughs>
한 명.
명만.
아니지, 세 명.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 대 영 났어.
에이, 어려워요.
오 대 영 났는데 이 중에, 이 중에 두 명만 넣으면 준다니까.
두 명 맞춰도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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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그게 더 유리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오케이. 그래도 오케이.
아, 진짜 쓸데없는 거 가지고 왜 이렇게 <laughs> 오래?
좋아졌네. 아니, 그래서 오늘은 이 축구를 축제를 즐기는 마음으로 이렇게 좀 보고, 그동안 우리 선수들 참 수고했어요.
제발, 제발.
진짜 마음고생도 많이
아, 박수 해줘요. 월, 월드컵
아, 수고했습니다.
했는데, 예.
갔으니까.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선수들.
우여곡절 많았어요.
열한 번 연속 대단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
음.
예.
대단해요.
이거는 어떤 자부심을 느껴도 충분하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면서.
영국은 지, 잉글랜드 지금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누리고 있어요.
어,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 정도 앞서가요.
요 축구에, 아무튼 요거에 대한 얘기는 우리가, 아, 금요일쯤에 한번 다시, 예, 좀 저 전체적으로 우리, 예, 월드컵 축구 팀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예, 축구 바로 시작합니다. 재밌게 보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